고객들의 투자금이 지속 가능하게 시세가 상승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모든 역량과 경영의 방침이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져 있습니다. 저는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부동산 자산관리 전문 프롭테크 회사입니다. 저희 고객의 자산, 특히 부동산 관련된 자산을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고객님이 항상 돈을 벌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회사입니다. 일단 컴퓨터공학과를 나와서 십이 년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코딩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회에 기여하는 일들을 좀 해보고 싶어서 중고물품 같은 것들을 팔아서 그 수익금을 기부단체에 기부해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시작을 해서 기부 관련된 사업을 했는데 기부만 했습니다. 이게 사업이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어, 대기업에서 직장인으로만 됐었기 때문에 영업이라든지 마케팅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하게 가지 못했고, 사업가로서 자질이 있나, 순수하고 좋은 마인드는 있는데, 그리고 기술력은 있는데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를 만들어내고 고객들한테도 계속 이익을 줄 수 있는 회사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결국에는 사업을 지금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분양과 중개업을 하고 계시는 제 선배님이 계셨는데, 그 선배님을 만나게 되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틈새 시장을 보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직방이나 다방은 아파트, 원룸, 오피스텔 위주로 갔다면, 이 상업시설, 특히 오피스, 그 중에서도 지식산업센터란 분야는 와, 이건 기회의 땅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부동산을 직접 제가 경험하기 위해서 분양업 쪽에 뛰어들었습니다. 분양할 수 있는 호실들이라든지 가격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한테 주어지면 그걸 고객한테 설명을 해서, 저는 팔아야 되는 사람인데 뭐 온라인이든 뭐 어디든 어딘가 이게 정리된 자료가 없고, 고객들이 열심히 발품을 팔거나 아니면 좋은 영업사원을 만나야지만 좋은 걸 살 수 있는 구조, 현장 비교도 하기 쉽지 않아요. 비교하는 사이트가 어디 있나요? 없습니다. 지금도 없어요. 아, 제가 유일하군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직접 분양을 하면서 고객을 만나면서 설명하고 설명하다 보니까 제 고객들이 질문이 있는 거 저한테 왜 여러 개를 비교를 못 해주냐 했는데, 그게 저를 이제 강하게 만들었고, 아, 무엇을 만들어야 되는 것인가를 알게 됐죠. 분양업을 한 일 년 정도 한 다음에 제가 만든 데이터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걸 베이스로 이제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점프라는 사이트입니다. 점프는 지식산업센터를 전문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분양을 하게 되면 이 건물이 이 년간 지어집니다. 그 중도금 대출이라든지 잔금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케어해드리고, 분양부터 매매까지 직접 다 관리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도 사람인지라서 내일 출근하지 말아야지, <laughs> 내일 못한다고 할까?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거예요. 처음에 영업을 했을 때 못 팔았을 거 아니에요. 뭐 누군가가 저한테 사주셨겠죠. 그분들이 한 명에서 열 명, 백 명으로 늘어났는데 그때마다 제가 얘기했던 게 있어요. 약속. 제가 관리해드립니다. 믿어보세요. 지금은 혼자지만 제가 점프 컴퍼니라는 회사를 키워가지고 저희 회사가 남아서 관리할 수 있도록 제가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제가 약속을 했거든요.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 약속들이 한두 명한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그 생각, 그게 더 강합니다. 그 지속 가능이라는 그 한국말로 지속 가능이고 영어로는 sustainable이라는 것 같은데, 그거가 저한테는 임팩트가 엄청 강했습니다. 아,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지속 가능한 사람이 되고, 네, 지속 가능한 사업을 해야지. 점프 컴퍼니라는 회사를 하면서 가장 중점으로 두고 있는 건 당연히 지속 가능입니다. 지속 가능해야 부동산 사셨던 고객들이 지속 가능하게 관리를 받고 고객들의 투자금이 지속 가능하게 시세가 상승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모든 역량과 경영의 방침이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져 있습니다. 점프 컴퍼니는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로켓과 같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그 속도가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급하게 올라가고 있고, 올해 일월부터는 매달 천억씩 거래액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그 공간을 단순히 임대를 맞추는 선이 아니라 저희는 거기에 컨텐츠를 넣으려고 합니다. 공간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그런 회사로 발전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양이든 매매로든 부동산 자산을 확보하신 고객들한테는 지속 가능한 자산 관리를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들을 만들어내 나갈 생각입니다. 부동산 투자가요, 아, 오억, 십억이 없어서 난 못해 이러신 게 아닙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도 가능합니다. 근데 부동산은 땅을 사는 거다. 서울 한복판에 열 평 정도를 내 땅을 하나 사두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심플한 거죠. 이천만 원으로 열 평짜리 땅 하나 산다. 나중에 부동산은 어떻게 가치가 상승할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땅값은 내려가지 않습니다. 안전자산이죠. 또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월세 수익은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거고, 심지어 사업을 하고 있다면 거기 그 공간에 들어가서 사업을 하면 월세가 안 나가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직장인이든 직장인이 아니든 사업을 하시든 사업을 안 하시든 부동산은 작은 것만이라도 사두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희 회사의 청사진은 부동산 자산관리에 있어서는 제이의 토스처럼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토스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특히 이십, 삼십 대 분들. 저희 점프 컴퍼니가 특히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점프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을 드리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